5월 16일 남편 출장으로 온전히 나만 있는 날 덮밥 데워 먹었어요. 애플 밥동무만 있으면 화려하게 먹지 않아도 뭐든 맛나죠? 저녁엔 뭐 얼려둔 고구마 무스 피자 불에 데워 먹었어요.
목이 메인.
미숫가루 후다닥 탔는데 왜 밍밍하지? 다 가라앉아 있었네. 후식은 참외. 근데 손이 좀 시리네. 인내하고 잘 깎아 먹으면 이런 게 소소한 행복인가. 5월 17일 아침으로 편의점 김밥 먹었어요.
오늘을 불태우기 위해 땡초김밥 골랐는데
제 위가 먼저 불탈 뻔했습니다. 점심엔 보쌈. 회사 단체 식사 촬영은 오늘 하루 수고한 우리 부부를 위해 저녁 메뉴는 어려운 거. 부라타 치즈 뽀모도로, 맛있는 치즈 토마토 파스타, 트러플 버섯 치즈 뇨끼, 아주 맛있는 치즈 감자, 행복해지는 식감, 반비례되는 치가. 5월 18일 아침엔 짜장밥과 계란말이 혼자 먹지만 계란 3개로 사치 부리고 소금간 멈춰 제발. 계란을 부어가며 말아요. 좀 엉성해요? 괜찮아요. 마지막만 잘 말리면 돼요. 매운 짜장을 붓고 반찬까지 세팅한 그럴듯하죠? 근데 저녁으로는 어머니표 깍두기와 청국장, 이건 남편 식사, 이건 내 저녁.
짜.
배가 안 고파서 참외를 먹었는데 밤이 돼 좀 후회가 되네. 5월 19일 인스타에서 본 만두볶음밥 해먹어. 파기름에 냉동만두를 넣고 익혀고 간장 태워서 모양도 내주면 끝! 설탕 살짝 넣고 계란 넣어요.
오,
그럴듯하죠? 이거 남편도 해줘야겠어요. 진짜 간단한데 기대 이상의 저녁은 여러분 분모자 떡볶이 먹어보셨나요? 소스, 건더기 스프, 분모자 세 가지 구성 요리는 간단해요.
매력 있다니까요.
분모자 뜯어넣고 소스랑 물 넣으면 대파도 좀 넣어줄게요. 아, 건더기 스프를 빼먹었군요. 5분만 기다리면 짜잔! 쫀득쫀득 식감이 진짜 대박. 내일 또 생각날 것 같아. 5월 20일 아점엔 냉털하려고 덮밥류 다 꺼냈어. 어떤 것을 먹을까나. 전 족발덮밥. 남편 선택도 족발덮밥. 짜장은 다시 또 냉장고로. 오후엔 쿠키 만들었어요. 바나나에 오트밀 넣고 달달하게 먹고 싶어서 초콜릿도 추가. 찹찹 모양 잡아 오븐에 구우면 잘 된 거 맞. 이것은 마치 건강하면서 건강하지 않은 남편은 바나나 똑같대요. 저녁에 맛난 거 생선구이는 가끔 나와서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하지만 입가심은 필요해. 5월 21일 아점에 라면 사리 삶아서 짜장과 먹었어요. 한번 경험해보면 좋은 맛.
거짓.
저녁으로 곤약면과 고기 구워 먹었어요. 곧 여름이니 관리하느라 곤약면 아니고 신기해서 사봤습니다. 처음 먹어봤거든요. 갈매기살 구워서 같이 먹으니 고기맛만 나네요. 그래서 너무 맛있어요. 근데 이렇게 먹을 거면 굳이 곤약면. 마지막은 탄산으로 깔끔하게 마무리.